사 회차 이십구 번, 삼십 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
네.
뭐 문제인지 봅시다.
혹시 그 전에 혹시 이십오 번 정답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몰라요, 저.
그냥 이렇게.
오 번?
네.
삼 번.
그럴 줄 알았어.
다 다시들 풀어보셨죠?
네.
네.
자, 이십구 번 문제는 세 명의 학생이 있습니다. 분필이 없어요.
어.
그러니까 이제 거의 막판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막 고민하는 거는 뭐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?
여기
뭐, 무언가를 막 고민하시는 거는 최대한 자제하시고 읽으면서 빨리빨리 쓰시면서 세 명의 학생 A, B, C라고 지정할 거예요. 이 세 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의 빵 다섯 개, 사탕 세 개, 초콜릿이 네 개가 있대요. 그러니까 빵이 몇 개가 있는 거고 다섯 개가 있는 거고, 그 다음 사탕이 몇 개가 있는 거고 세 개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초콜릿이 몇 개가 있다?
세 개, 네 개,
네 개가 있다? 짬뽕 다 해서 열두 개가 지금 있는 거예요. 나눠주겠죠?
네,
남김없이 나누어준대요. 가조건. 아무것도 받지 않은 학생 없, 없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 거냐면 일단 무조건 받는다는 얘기고, 나조건. 빵을 받은 학생에게는 적어도 한 개의 뭘 나눠준다?
사탕.
아,
그러니까 이 말인 거죠. 빵을 받는 순간에 자동으로 사탕 한 개 이상은 받는 거죠. 그러니까 세트죠. 빵하고 사탕은. 빵을 가, 받지 않는 학생한테는 사탕을 나눠주지 않는다는 말은 빵과 사, 사탕은 늘 세트죠. 그러니까 빵과 사탕은 동시에 받던가 아니면 아예 안 받던가.
사탕.
<clears throat> 맞아요?
예,
네.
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첫 번째, 이 빵과 사탕이 다 누구한테 몰리는 경우?
A한
한 사람한테 몰리는 경우. 빵과 사탕을 몇 사람이 받는 경우? 두 사람이 받는 경우.
두 사람.
빵과 사탕을 세 사람이 다 받는 경우. 케이스 원으로 나누겠습니다. 제일 먼저 A, B, C 세 명 중에서 일단 A가, 다시 누가 여러분들?
A.
A가
빵과 사탕을 다 받는다라고 친다면 그 경우에서는 몇 세 일가지죠? 일단 삼십일까지. 그래야, 그래야 A가 받는 거잖아.
네,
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A는 빵 한, 빵과 A, 그러니까 A가 빵과 사탕을 다 받는 거니까 A한테는 다섯 개가 빵이 가는 거고, 맞니 여러분들?
네.
네.
이렇게 할까? 빵, 사탕, 초콜릿. 그 다음에 사탕 세 개도 다 얘네한테 가야 돼. 그러니까 빵이 A한테 올빵 됐으니까 B, C는 절대로 뭘 받지 않아.
사탕은 받았어요.
사탕.
사탕, 빵을 받지 않아. 맞죠 여러분들? 그러면 자동으로 뭐도 받지 않아.
사탕은 못 받아요.
사탕도 받지 않아. 맞니 여러분들?
네,
그런데 뭐야? 아무것도 받지 않은 학생은 없다 그랬어.
네.
그러니까 일단 지금 B, C까지 B, C가 하나도 안 받았기 때문에 B하고 C는 기본적으로 초콜릿을 몇 개씩 받아야 돼.
한 개씩.
하나씩 받아야 돼요.
여기는 모르겠어. 맞지 여러분들?
네,
네.
그럼 일단 다섯 개, 세 개 주는 경우는 한 가지인 거고. 맞아 여러분들?
네,
그러면 두 개가 까졌으니까 몇 개 남았지?
두 개요.
두 개 남았지. 그 두 개를 몇 사람이 나눠 가지면
세
세 사람.
되는 거지?
사람이
이렇게 되는 경우 몇 H에 이 가지, 오니까 사 씨에서 몇 가지다?
삼 에이치에 이. 여섯 가지.
여섯 가지다.
예.
첫 번째 경우 삼, 육 몇 가지다?
열여덟
열여덟 가지다. 두 번째 경우 갑니다. 자, 이번에는 누구하고 누가 빵을 받아?
A.
A하고 A하고 B가 빵을 받아. 그럼 그렇게 되는 경우의 수 세 명 중에 두 명 고르면 되는 거니까 세 가지겠네요. 맞죠?
네.
빵, 그 다음 사탕, 그 다음 뭐죠 여러분들? 초콜릿. 이 문제는 끝났습니다. 맞죠?
네.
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너희 둘이 뭘 나눠 가져야 돼요?
빵을.
빵과 사탕 나눠 가져야 돼. 맞죠 여러분들?
네.
넌 받지 않는 거야? 그럼 일단 빵을 기본적으로 하나씩 받아. 여기까지 됐죠 여러분들?
네.
그러면 사탕도 몇 개씩 받아. 일단 하나씩 받아. 받지 마라. 여기까지 됐어 여러분들?
네.
그럼 일단 빵을 받을 수 있는 경우 두 개 날렸으니까 세 개 남았으니까 몇 H 삼 가지?
이 에이치 삼 가지.
오니까 사 씨 삼 가지에서 맞니 여러분들?
네.
네 가지인 거 맞아?
네.
사탕 받아. 그러면 하나 남았잖아?
네.
그 하나를 얘가 받던지 얘가 받던지인 거니까 그건 뭐 굳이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네 가지. 이해됐죠 여러분들?
네.
그 다음에 이제 C가 하나도 안 받았으니까 C는 일단 초콜릿을 하나 바, 받아야 돼.
네.
여기 별님이고 여기 달님이고 몰라. 그럼 하나 가졌으니까 몇 개가 남은 거지?
세 개.
이 아이디어 이해됐어요 여러분들?
네.
그러니까 이 세 명에서 세 개를 나눠 갖는 거니까 몇 H 삼 가지?
삼 에이치 삼.
육인 거니까 얼마, 갑자기 헷갈리네. 오 씨 삼 가지, 오 씨 이 가지인가요? 맞나요 여러분들?
네.
오, 사, 이십의 절반에서 몇 가지다?
십.
열 가지다. 맞죠 여러분들?
네.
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는 이거 다 뭐 해야 되는 거지? 곱해야 되는 거잖아.
네.
그러면 사, 이, 팔십 가지에다 세 배 했으니까 몇 가지다?
이백사십 가지.
이백사십 가지란 결론이 나오네요. 여긴 열여덟 가지였어요. 그죠?
네.
마지막 세 번째 경우는 세 명이서 일단 빵 하나, 어, 빵을 맞죠 여러분들?
네.
일단 다 하나씩 받아. 그럼 다 하나씩 받은 거니까 여기도 몇 개씩 받은 거야.
하나씩 받은 거예요.
이제 초콜릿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어. 그러니까 여기는 별님, 달님, 그 다음 햇님이 됐을 거야. 햇님 말고 뭐 딴 거 없을까? 별님, 달님, 네모님. 여기까지 네모님 이상한데? 별님, 달님 뭐가 있을까? 예쁜 거.
바람님.
별, 어, 바람 이상하잖아. 별님, 달님 그냥 하던 대로 살자. 햇님 여기까지 됐나 여러분들?
네.
그러면 세 개 깎아졌으니까 몇 H에 이 가지가 되는 거고.
삼 에이치에 이.
A, B, C를 따질 필요는 없는 거잖아. 맞죠 여러분들?
예.
이미 세 개를 다 나눠 가졌으니까 이건 한 가지인 거고. 맞죠 여러분들?
네.
어, 너는 몇 H 사 가지가 되는 거지?
삼
삼 에이치 사 가지. 그러니까 삼 에이치에 이라고 하는 건 몇 C 이 가지?
사 씨.
그러니까 여섯 가지 곱하기에다가 맞습니까?
예.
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지? 삼 에이치에 사 가지라고 하는 건 육 씨 이 가지가 되는 거지?
네.
육, 오, 삼십의 절반인 거니까 열다섯 가지에서 몇 가지다?
구십
구십 가지다. 그래서 이걸 다 뭐하라는 얘기죠?
더해요.
삼백사십팔 가지가 정답인 것 같아요. 맞아요?
네.
예. 필요하신 거 맞았으면은 찍으시고 <clears throat> 안 찍어도 되면 다 들어오나? 판소고 안 들어오네. 큰일 났네.
왜, 왜, 왜 그래? 왜, 왜 갑자기 한숨 푹푹 쉬고 그래?
아, 제가 요즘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.
왜 상태가 안 좋아? 곧 끝나잖아!
아, 개인, 개인 사정이.
뭐, 뭐, 개인 사정이 있어? 곧!
여자친구, 여자친구랑 파이트 했어요.
뭐라고?
여자친구가 변했어요.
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, 어?
네.
너가 좀 변한 건 없는지 한번 생각해봐.
아, 그 친구가 권태기래.
아, 잠깐만, 걔하고, 걔, 걔하고 결혼할 건 아니지?
모르겠어요.
어? 어? 벌써?
네.
어, 나 이 동네 와서 가르친 애 중에 처음으로 결혼하는 애가 있어. 시월달에 결혼해.
헐.
청첩장 갖고 왔는데 왜, 아니, 저, 저쪽 동네, 서울 쪽 동네에서는 많이 받았는데 <laughs> 요즘도 슬슬 날라오고 계속 날라오는데 이쪽 동네에서는 처음이야. 삼십 번 문제가 몇 번 문제 같나?
삼십 번. 아, 진짜?
그림과 같이 주머니 문제잖아. 그렇잖아?
네.
마음이 편해진다고.
안 편해지던데요?
<laughs> A 주머니에는 다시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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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주머니에는?
A
A.
아, 마음이 편해.
주머니에
그림에 나와 있네. 일, 이, 삼, 사, 오가 있는 건가? 그 다음 B 주머니에는 뭐가 있는 건가?
네. 이, 삼, 사, 오.
이, 삼, 사, 오, 육.
이, 삼, 사, 오, 육이 있는 건가?
예.
네.
맞아?
예.
자, 세 번째 줄부터 갈까? 네 번째 줄. 주머니 B에서 임의로 몇 개 동시에 구슬을 꺼내.
두 개.
그럼 B에서 두 개를 꺼내.
예.
B에서 두 개를 꺼낸 다음에 어떻게 하래? 주머니 A에 넣으래. 그치?
네. 예.
A에 넣은 다음에 A에서 몇 개의 구슬을 동시에 꺼내.
서이게.
세 개를 동시에 꺼내.
예.
A에서 꺼낸 구, 구슬에 적혀있는 수가 모든 수가 서로 어떨 때?
다를
다를 때.
다 다른, 세 개를 다 다른 걸 끄집어내야 되겠네.
때. 네.
A에서 꺼낸 구슬에 적혀있는 수가 몇 이하일 확률.
오, 이,
모든 수가 오이야.
시킨 대로 하면 되는데 <clears throat> 늘 이런 거죠. 수학에서 동일한 게 반복돼서 나오잖아.
네.
치환. 다시 뭐 여러분들?
시험?
봐야죠. 누가 겹치고 있죠?
이, 삼, 사, 오.
이, 삼, 사, 오가 겹치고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B주머니에서 줄 때 A로 몇 개를 줄 때?
네. 두 개.
두 개, B주머니에서 두 개를 줄 거잖아?
네.
여기 들어가 있는 경우와 여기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 나눠봐야 되겠네.
아니, 경. 예.
생각이 여기부터지. 그럼 일 번 누가 없다. 육이 없어.
네.
그러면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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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에서
이,
이, 삼,
이, 삼, 사, 오 중에서 몇 개를 끄집어내서
삼, 사, 중.
두 개.
두 개. 세, 두 개.
두 개를 끄집어내는 거잖아? 그럼 몇 수 이 가지가 되는 거지?
예. 사, 씨.
사 수 이 가지, 사, 삼, 십의 절반 여섯 가지지, 그치?
여섯. 네.
라고 하는 순간에 우리는 이, 삼이라고 결정을 해.
네.
네.
그럼 이제 A 주머니의 상태가 어떻게 돼 있는 거지?
일, 삼, 삼, 사, 오.
일, 이, 이, 삼, 삼. 내 아이디어가 맞지, 그치?
네.
그럼 이제 여기서 몇 개를 끄집어낼 건데?
세 개.
세 개.
그럼 또 뭐가 보여? 그치?
네.
그럼 이, 삼이 있는 경우와 있어도 이만 있거나 아니면 삼만 있거나 아니면 이, 삼이 아예, 아, 아예 없거나, 그렇잖아?
삼만 있거나. 둘 다 없거나.
아, 이, 삼이 아예 동시에 들어가 있거나? 맞아? 그럼 케이스 일은 뭐야?
네.
이, 삼이 없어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?
칠십.
뭘 고민해? 일, 사, 오밖에 없지.
아, 예.
몇 가지지?
한 가지.
네모라고 할게 지금부터. 두 번째 경우는 이는 있는데 누구는 없어. 일단 모든 경우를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.
네.
아까 뭐라 그랬지? A 주머니에서 끄집어낸 공이, 그치?
네.
몇 이하다?
오 이하.
여긴 다 되겠네. 왜 누가 없는 거니까. 육이 없으니까.
네.
그지?
네.
그러니까 뭐뭐 했을 때 뭐뭐, 뭐, 뭐뭐 하는 경우의 수인 거, 이걸 이렇게 하면 헷갈린다. 일. 도전. 이. 이해됐어?
네.
아마 이번 경우에서 제끼는 경우가 나올 것 같아. 맞지?
네.
그러면 일단 이를 끄집어낼 수 있는 경우 이것들은 이거인 거니까 몇 가지에다가?
두 가지.
두 가지에다가. 맞아?
네.
돼? 이제 일, 사, 오 중에 몇 개를 끄집어내야 되는 거지?
세 개.
두 가지.
두 가지 끄집어내야 되는 거지.
아, 예, 예, 예.
맞아? 그럼 일, 사, 오 중에 두 가지, 두 개를 끄집어내는 거니까 몇 수 이 가지?
삼,
삼 수 이 가지. 이해됐어?
예.
삼이 몇 가지?
여섯
여섯 가지. 그럼 세 번째 경우는 뭐야? 이는 없어. 삼은 있어. 뭘 고민해, 여섯 가지지.
네.
똑같잖아, 이 번하고.
예.
같을 거야. 네 번째 경우는 이도 있고 누구도 있어.
삼도
삼도 있어. 이 뽑아 몇 가지?
두 가지.
삼 뽑아 몇 가지?
두 가지.
두 가지. 그러면 일, 사, 오 중에 몇 개 뽑는 거니까?
한 개.
몇 수 일 가지?
삼십일 가지.
사, 삼 몇 가지?
열두 가지.
이해됐어?
네.
첫 번째 경우는 뭐가 되는 거야? 육 곱하기 맞나?
네.
십삼에다 이십오 가지가 되는 건가? 맞죠, 여러분들?
예.
이십오, 이천오백 원이 여섯 개 있어. 여섯, 여섯 세트 있어. 얼마? 만 오천 원, 그지?
네.
그러니까 얼마? 백오십. 됐, 됐어요?
예.
다음, 두 번째 뭐죠? 누가 있어?
육이 있어요.
육이 있어. 육이 있으면 이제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누구, 누구, 누구 중에서 몇 개 끄집어내야 돼?
이, 삼, 사, 오. 한 개.
어?
한 개.
한 개.
어, 어, 하나.
예.
그럼 몇 수 일 가지야?
사십일 가지.
그럼 그는 몇 가지지?
네 가지.
그를 생각할 때 하나 끄집어낼 거잖아? 근데 또 겹치는 게 있지. 누가 누가 겹치지? 이가 들어가는 경우와 그 다음에 삼이 들어가는 경우와 그러니까 이, 삼이 아니라 누가? 다 겹쳐. 이, 삼, 사, 오, 그지?
네.
맞아?
네.
그럼 B에서 끄집어낸 거를 우린 예를 들어서 이라고 해. 다, 다 겹치는 거니까, 맞죠 여러분들?
네.
그러니까 B에서 끄집어낸 거를 이라고 해. 그래서 누구라고 해요 여러분들?
이.
그럼 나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예.
그지?
예.
그럼 A 주머니 어떻게 된 거지? 일, 이, 이, 그 다음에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돼 있는 거야?
네.
네.
자, 이제 여기서 몇 개를 끄집어낼 건데?
세 개.
세 개를 끄집어낼 건데, 맞지?
네.
누가 걸려?
육이 이가 걸려요?
육이 걸, 아니지. 이가 걸려.
네.
누가 걸려?
이가 걸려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똑같이 일 번 이가 있는 경우와 이 번 이가 없는 경우를 생각해야 되겠네.
없는 경우.
맞아요, 여러분들?
네.
돼?
근데 육이 있는 경우랑 없는 경우라고 하면,
그러니까 그, 아니, 아니 일단 모든 경우만 생각하는 거니까.
아, 예.
해당 경우는 저 나중에 저 여기, 여기서 까보면 까보면 되는 거잖아.
네.
그럼 첫 번째 경우는 뭐가 되는 거지?
이가 있어요?
이가 있어 없어? 없어. 그럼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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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에서?
없어요. 일, 삼, 사, 오, 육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맞아?
네.
몇 개를 골라내?
두, 세 개.
아휴, 세 개를 골라내. 맞지?
네.
오 씨 삼이랑 같은 게 누구지?
오 씨.
C,
오 씨 이 가지잖아. 맞아 여러분들?
네.
예.
몇 가지지?
열 가지.
열 가지인데 이따 따질게.
예.
두 번째는 뭐야?
이가 있을 때
이가 있어? 그럼 이를 뽑는 경우는 몇 가지지? 두
한,
두 가지.
가지지. 맞아 여러분들?
예.
그럼 일, 삼, 사, 오, 육 몇 가지 중에서 몇 개를 골라내면 되는 거지?
다섯 가지 중에 두 개.
두 개 골라내면 되는 거지.
예.
이해되니? 오, 사, 이십의 절반인 거니까 얼마야?
예. 십.
십, 너는 몇 가지가 되는 거지?
이십 가지.
스무 가지.
이십 가지. 맞아요 여러분들? 그래서 여기서 짬뽕은 몇 곱하기에다가 너 너니까 삼십인가?
예. 사 곱하기 예.
해서 몇 가지지?
백이십.
합적어 백오십 더하기 몇 분의?
백이십.
백이십 분의 A 주머니에서 끄집어낸 공이 몇 이하일 확률.
오 이하의
그럼 여긴 다 되는 거지, 그치?
예.
네.
빨리 맞다고 얘기해줘.
맞아요.
저는 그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.
왜?
저 육을 뽑았을 때요.
어.
A에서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랑 두 번째 경우랑 겹치는 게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어. 없죠. 여긴 육이 없는데. 아예.
이, 삼, 사 이렇게 뽑힐 세 개 뽑는 거니까.
어디요?
어.
아니, 여기 육이 있으니까.
아니, 이미 초기 상태가 달라요. 여기는 아예 B주머니에서 보낼 때 육이 없어요.
네.
여기는 B에서 보낼 때 아예 육을 하나 포함하고 있어요. 겹칠 리가 없어요.
아, 아, 전 최종 경우만 생각했어요.
그죠? 그럼 일단 여긴 다 되는 거죠.
예.
그죠? 그럼 몇 가지?
예.
백오십 가지.
예.
돼?
네.
여기서 빼야 되는 게 뭐야?
육이 있는.
육을 제거하고 가야 되는 거야.
예.
어, 깜짝이야! 아, 놀래라.
아이고.
괜찮아?
아니요.
자, 육을 제거하고 봐라, 여러분들.
육을 제거해요.
그럼 이가 없, 없는 상황에서, 맞아요, 여러분들?
네.
일, 삼, 사, 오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내야 되는 거지?
네 개 중에서 세 개.
세 개. 이거 몇 가지죠?
네 가지.
네 가지. 그럼 여기서는 몇 곱하기에다가 이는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육을 제외하고 일, 삼, 사, 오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내는 거지?
이 곱하기에다가 네. 네 개. 두 개.
두 개. 이렇게 하면 되겠네.
네.
사, 삼, 십이의 절반 육이 몇 가지?
열두 가지.
열두 가지. 맞아? 그럼 짬뽕 여기 몇 가지야?
네. 백칠십 가지.
열여섯에다가 네 배 했어. 그치?
예.
십육 곱하기 얼마야?
네 배.
사잖아? 얼마?
육십사.
육십사 가지 맞습니까?
네.
음,
정답은 몇 분의? 이백칠십 분의. 그지?
네.
됐어?
네.
얼마야?
이.
이백십사.
이백십사?
네.
약분이 되니?
이로 돼요.
이로 된대. 몇 분에? 백삼십오 분에 맞아?
네.
백칠. 또 되나? 오로 안 되고.
삼 안 되고. 사 안 되고.
정답이
칠 안 되고.
이백사십이? 네, 끝. 이백사십이. 그만 찍어야지. 그리고 앞에 거.